조선조 9대 임금 성종이 민정시찰을 나갔습니다. 그는 조용히 백성들의 사는 모습을 살폈습니다. 그렇게 시찰에 몰두하다 그만 날이 어두워 산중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수발하던 시종 무관이 전하 송구하오나 산길을 잘못 든 듯 싶습니다. 이를 어쩐다. 전하 저쪽을 보시지요. 산골짜기의 한가운데 집 한 채가 보입니다. 우선 저곳에서 하루 묵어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도록 하여라. 성종은 이리저리 헤매든 길에 날도 저문데다 급기야 배까지 고파왔습니다. 이보시오, 주인장, 하룻밤 묵어갈 수 있겠소? 길 가는 나그네인데 그만 길을 잃었소. 죄송하지만 보시다시피 방이 한 칸밖에 없습니다. 누추하지만 이런 곳에서 쉬실 수 있을는지요? 그렇게 해주시다면야 감사할 따름이지요. 잠행을 수행하던 시종무관이 급히 성종에게 달려와 귓가에 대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지내시면 될 듯하옵니다. 그래, 그거 참 잘 되었구나. 성종이 집 앞에 다다르자 젊은 사내가 부엌에서 메밀죽을 쑤고 있었습니다. 성종이 주변을 살피며 말했습니다. 꺼 이보시오. 메밀죽 한 그릇만 얻어먹을 수 있겠소? 그러자 사내가 흔쾌히 대답했습니다. 네, 당연히 대접해드려야지요. 그러더니 김이 무럭무럭 나는 메밀죽 한 사발을 떠서 상을 내왔습니다. 하도 먹음직스러워 성종이 얼른 한 입 떠먹으려 하자 사내가 급히 만류했습니다. 나으리 시장하시더라도 조금만 참으십시오. 먼저 드릴 사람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면서 병석에 누운 어머니한테 먼저 메밀죽을 올린 후 성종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산길을 헤매다 배가 출출하던 차에다 얼마나 죽 맛이 좋았던지 성종은 그 자리에서 메밀죽 한 사발을 금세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런 뒤 또 한 사발 갖다 주는 걸 맛있게 먹고 또 한 사발 먹고 이렇게 내리 세 사발을 먹고 나서야 배가 불러왔습니다. 거참 메밀죽 한번 잘 먹었소. 내 이렇게 맛있는 메밀죽은 생전 처음이오. 배가 든든해지고 나서 보니 그동안 사내는 한 숟갈도 먹지 못하고 윗목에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주인장은 왜 아무것도 안 드시오? 배가 불러 괜찮습니다. 성종이 화장실을 가는 척하고는 밖을 나와 몰래 부엌을 들여다보니 메밀죽을 끓이던 가마솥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성종은 사내의 마음가짐에 짐짓 놀라며 감탄했습니다. 거참 미안하오. 내가 배가 고픈 나머지 그대의 저녁까지 몽땅 빼앗아 먹었구려. 아닙니다. 소인은 사실 메밀묵을 쓰기 전에 이미 허기를 채웠습니다.
성종은 다시 한번 사내의 마음 씀씀이에 감복했습니다. 실례이오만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시오? 성은 이가고 이름은 덕수라고 합니다. 이가면 나하고 성이 같으니 우리 의형제를 맺는 게 어떻겠소? 날이 좋을 대로 하시지요. 그럼 내가 그대보다는 나이가 많아 보이니 형을 하고 댁은 아우를 하면 될 듯 싶소. 어떻소? 네, 좋습니다. 이렇게 사내와 성종 임금은 의형제를 맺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성종이 그 집을 떠나면서 사내에게 말했습니다. 덕수, 내 이 은혜는 언제든 꼭 갚을 걸세. 네, 형님. 무슨 은혜랄 거 있나요? 지나다 배고프시면 언제든 들리시구려. 그렇게 덕수와 성종은 헤어졌습니다. 그런 후 며칠이 지나자 덕수의 어머니 병세가 더욱더 깊어졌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모시고 읍내의 한약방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소요 약재가 값이 너무 비싸서 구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덕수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어머니를 간호하는 데에 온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빨간 옷을 입은 지체 높은 양반이 덕수의 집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밖에서 소리가 들리자 덕수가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하인 몇을 데리고 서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뉘신데 저를 찾으십니까? 그래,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덕수라고 하옵니다만 뉘신데 이런 누추한 곳까지 저를 찾아오셨는지요? 내가 집을 맞게 찾아왔구나. 자, 안으로 좀 들어가자. 나는 이 나라의 어의인이라. 어의라는 말에 덕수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런데 어찌 어의께서 이런 곳까지? 임금님께서 보내셨느니라. 메밀묵 얻어먹은 형님이라고 말하면 알아들을 거라 하셨느니라. 그제야 덕수는 메밀묵 형님이 이 나라 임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의의 치료를 받은 어머니는 병세가 완연히 좋아졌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 뒤 집안에서 장작을 패던 덕수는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눈앞에 용포를 입은 성종 임금님이 떡하고 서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우 있는가? 내 메밀묵 세 그릇 값을 갚으러 왔네. 아이고 형님. 아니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덕수는 성종으로부터 후한 상을 내려받아 평생 넉넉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근원이 깨끗하고 후덕하면 그 인생 흐름도 깨끗하고 복받는 법입니다. 사물의 모든 것은 근본을 바르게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모든 일에 인자하고 따뜻한 정을 남겨두면 뒷날 서로 좋은 낯으로 보게 된다. 명심보감.